네, 안녕하세요. 강력한우입니다. 지난번에 했던 것 중에서 지금 윗등심살은 정형을 살치, 그리고 새우살, 알등심, 등심 덧살, 그 다음에 그냥 등심살, 멍에살 해서 소분할을 했었는데요. 정말 보시면 조금 조금씩밖에 나오지가 않아요. 최종적으로 다음에 한번 다 같이 해서 보여드릴 건데, 정형을 정말 세분화해서 하기 때문에 드실 수 있는 구이용 부위도 한정적이고 또 등심 국거리가 그만한 희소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멍에살 먼저 시작해 볼게요. 네, 멍에살, 목심에도 멍에살이 있죠. 그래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 부위는 아닌데 한 575g 정도의 대분할에서 소분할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얘도 똑같이 근막 제거해 줄 거고 기름 제거해 줄 거고 한데, 지금 이 위쪽에 보시면 요 윗부분은, 요 부분까지는 지금 국거리, 근데 이 윗부분은 마블링이 워낙 좋아서 한번 구이용으로 썰어 볼게요. 구이용이 가능한지 로스가 볼 거고요. 왜냐면 멍에살 구이는 많이 안 드셔보셨을 것 같고, 요 끝부분은 당연히 국거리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런 근막들만 좀 제거해주고, 기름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많이 제거하지 않는 게, 기름이 없는 부위에서는 기름 이 마블링을 좀 살려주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국거리용이든 요리용이든 좀 지방이 있는 부분도 당연히 소고기 기름 때문에 그 맛이 풍미가 또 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정형을 할 예정입니다. 얘네는 멍에살 로스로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요렇게 짜투리가 나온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세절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국거리로. 이게 여기서 한 번 더 자르게 되면 실제로 봤을 때는 조금 그 크기가 있는 것 같지만 조리용으로 썼을 때는 어쨌든 이게 고기가 줄잖아요. 그래서 되게 작아지더라고요. 그러면 식감이 덜해서 나중에 용도별로 잘라서 쓰시는 게 사실은 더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멍에살 로스, 그 다음에 요리용 해서 포장해 볼게요. 네, 이제 새우 모양으로 이렇게 새우가 엎어져 있는 새우살이에요. 새우살 정형해 볼 건데요. 바로 얘도 똑같이 이렇게 지방들 제거해주고요. 이렇게 근막 부분이랑 뼈 부분 같이 제거해 줄게요. 저희 정형 윗등심에서 보시면 새우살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확실히 새우살이 맛있는 부위죠. 이렇게 잘라 갈게요. 제가 이 모양대로 최대한 살릴 수 있게.
그래서 새우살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끝까지 가면 이렇게 마블링이 줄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는 새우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네, 나왔습니다. 이것도 포장해 볼게요. 이제 윗등심의 등심살이에요. 그래서 얘도 똑같이 구이용에서 등심 구이로 나오는 부분들이 요 부분들 많죠. 꽃등심이 아닌 부분들은. 그래서 얘도 큰 기름들 제거해주고 이렇게 마블링 상태를 보고 구이용으로 갈 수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갈 거고, 여기 얇아서 못 들어가는 부분들은 이제 요리용으로 할 건데요. 우선은 큰 기름부터 제거를 해줘야 맛과 또 고기 결이 보이겠죠, 상태가. 저희가 이따가 스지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스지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근막이긴 하지만 고소한 맛을 내는 것보다 조금 이렇게 입에 걸리는 식감이 나올 수 있는 국거리가 될 수밖에 없어서 이렇게 조금 깔끔하게 정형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는 구이용으로 먹을 수 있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여기까지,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얇아지죠. 그래서 얘를 잘라주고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얘는 이따가 구이용으로 자를 거고요. 얘는 어차피 얇기나 이 안에 보시면 여기 안에 이렇게 막이, 이걸 다 한다고 해도 약간 두꺼울 수 있어서 마블링은 또 적고, 그래서 이대로 사실은 국거리로 할 수밖에, 요리용으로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덩어리 국거리도 상품이 많이 나가거든요. 상품으로 많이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다른 데 보니까. 그래서 얘는 요 정도로 그냥 덩어리로 해서 얘는 양지처럼 삶아서 나중에 결지져서 드셔도 되고, 떡국이나 이런 데 올리는 그 베이스로도 쓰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장조림 같은 거 뭐 당연히 말할 거 없죠. 140, 120에서 320은 요렇게 덩어리 국거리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얘는 어차피 모양이 이래서 그냥 국거리로 이렇게 똑같이 썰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등심살을 가지고 등심구이 로스로 나오는 소분할, 그리고 등심 국거리 요리용에서 덩어리, 그리고 이 등심 국거리 절단용 해갖고 이렇게 세 종류가 나왔어요. 얘도 포장해서 보관해 볼게요. 등심 스지 정형해 볼게요. 스지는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꽃등심에서도 가장 많이 나오는 이 떡심 있고요. 떡심 구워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시는데 떡심을 뭐 판매하지는 않을 거기 때문에 얘는 손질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은 스지 용도에 맞게 얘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등심 스지까지 정형을 끝냈습니다. 네, 강력한우 오늘 경주 천년한우 투뿔 A세 윗등심살을 가지고 정형을 해봤어요. 그래서 저희 살치, 새우, 알등심, 그리고 등심, 멍에살까지 등심 스지 해서 6가지를 분할을 해서 이제 그 완제품으로 소분할까지 하는 모습 보여드렸는데요. 사실 이렇게까지 등심을 분할해서 판매하시는 거나 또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거 많이 못 보셨을 거예요. 어딜 가셔도. 식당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저희가 이거 하나하나 세분해서 하다 보니까 사실 많이 나오는 건 아니더라고요. 이렇게 양을 보시면. 그래서 오늘도 저희 강력한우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앞으로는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이벤트에도 참여해 주시고 또 많은 성원 부탁드릴게요. 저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